진정한 행복. 진정한 행복이란 야망이 없으면서도 세상 야망을 다 품은 듯이 말처럼 일하는 것. 사람들에게서 멀리 떠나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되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것. 잠든 사람들에게서 떨어져 별을 머리에 이고 뭍을 왼쪽에 바다를 오른쪽에 끼고 걷는 것. 문득 가슴 속에서 인생이 마지막 기적을 완성했다는 것과 인생이 한편의 동화가 되었다는 걸 깨닫는 것이다. 그리스인 조르바, 니코스 카잔스키스, 열린책들 중에서.